정주행 사랑방. 이보금의 정오에 주신 행복 목요일은 사랑방에 손님을 모시고 따뜻한 이야기 나누는 날이죠. 오늘은 어쩌면 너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간증집을 준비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저희 포항 CBS 청취자와 정주행 방송 가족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보금 목사님 그리고 포항 CBS 청취자 여러분. 저는 미국 시카고에서 살고 있는 박민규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함께 은혜의 이야기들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소개를 들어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주 먼 곳에서 전화를 주셨어요.
예, 미국 시카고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와, 미국 시카고 그 멀리서부터 저희 정주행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그곳에서 지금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미국 시카고에 있는 신학교에서 Christian Education 기독교 교육을 공부하고 있고요. 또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하고 또 아이들 가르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 전도사로 사역하고 또 아이들을 가르치신다고, 특별히 기독교 교육을 공부하고 계시다고 말씀하셨어요. 기독교 교육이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한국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기독교 교육을 공부하고 계셔서 제가 감히 기독교 교육이 무엇라 정의하기는 조심스럽긴 하지만 우리가 가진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배우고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고 우리가 그 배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과 실력을 동시에 이제 배우는 것을 또 가르치는 것을 이제 기독교 교육에서는 다음 세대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든 것과 교육이 접목된 학문이다. 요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예, 예.
원래 미국에 계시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신 건가요? 아니면 한국에서 일부러 공부를 하기 위해 가신 건가요?
원래 한국에서 이렇게 지내다가 기독교 교육을 조금 더 공부하고 싶어서 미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또 미국 와서 생각지는 못했는데 또 전도사로 사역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멀리서 공부하시느라고 정말 애쓰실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들었는데 먼 곳에서 또 사역도 하고 계시고 그런데 이전에는 책도 쓰셨다고 들었어요. 이전에 쓰신 책이 제목이 사랑해도 쉬는 시간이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책인가요?
사랑에도 <laughs> 쉬는 시간 있나요? 라는 책은 제가 요즘 젊은 친구들과 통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답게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좀 잊고 좀 낮은 자존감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데는 쉬는 시간이 없고 우리도 우리를 사랑하기에 정말 가치 있는 존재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담아서 책을 한번 써봤습니다.
정말 멋진 책이네요. 말씀 들으면서 저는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라서 소름이 돋았어요. 사랑에도 쉬는 시간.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에도 쉬는 시간이 없는데 정말 아름다운 책을 적으셨어요. 이런 마음으로 또 계속해서 그곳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좀 책도 쓰시고 좀 독특한 이력인 것 같아요. 공부도 하시고 원래 이 도전을 좋아하는 분이신지 아니면 도전을 하는 그런 특별한 계기들이 있었는지 좀 궁금해요.
사실은 제가 미국에 와서 살기 전에는 중국이나 필리핀 등 다양한 나라에서 좀 살았던 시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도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적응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좀 좋아하게 된 그런 성격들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도전, 열정 그런 것들로 똘똘 뭉친 우리 박민규님. <laughs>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책을 또 발간하려고 준비하고 계신데 어쩌면 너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간증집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이제 알게 된 새로운 청년에게 그 청년이 만난 하나님, 이제 간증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받아서 좀 이 이야기들이 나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작은 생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사실은 생각해 보면은 교회에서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도 너무나 우리에게 삶에 중요한 복음이지만 우리 평범한 사람들, 그냥 일반 신앙인들이 만나는 하나님 이야기도 너무나도 소중한 복음이라는 것이 문득 생각이 들어서 이 정말 평범한 복음들을 더 많은 이들이 서로서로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이렇게 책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라는 계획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생각이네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간증을 묶어서 책으로 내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이 책이 아직은 쓰여진 게 아니고 그러면 오늘 이 전화로 연결해 주신 이유가 이 간증할 분들을 모집하기 위해서인 건가요?
예, 맞습니다. 사실은 내 이야기가 정말 복음이 될까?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쓰임이 받을 수 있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 수도 있는 분들, 저는 바로 그분들의 이야기를 너무나도 듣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또 가장 평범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가장 필요한 이야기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이들이 좀 자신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나눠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어떠한 신앙 간증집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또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이렇게 또 전화 연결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저희 방송에서 저도 이 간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책을 찾아봤는데 이렇게 개인의 간증을 모음한 책을 찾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간증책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그런 마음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분을 저희 방송에서 만나게 되다니 너무 반갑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간증을 엮으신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런 아이디어는 또 어디서 오게 됐고 어떻게 기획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왜냐하면 생각은 가지고 있지만 이걸 책으로 엮어야겠다라고 쉽게 생각할 수는 없는 문제잖아요.
네, 사실은 뭐 이렇게 너무 거창한 것이 아니어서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조금 쑥스러운데요. 그냥 제가 평소에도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책 읽는 것도 이제 뭐 평소에 종종 즐겨 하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개인의 간증문이 담긴 책을 저도 찾지 못해서 그럼 내가 한번 사람들의 간증을 묶어서 책을 내보는 건 어떨까 하고 그냥 혼자 <laughs> 생각한 그냥 아이디어입니다.
<laughs> <laughs> 혼자 생각한 아이디어라고 하시지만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귀한 아이디어고 귀한 책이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귀한 간증집을 발간하려고 준비하고 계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누구나 가지고 있는 간증을 적으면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이 형식이 있나요? 어떻게 적으면 될까요?
특별한 형식은 없고요. 사실 형식을 주어지는 순간 또 어떤 틀에 갇혀서 자기의 가진 어떠한 자기가 그 당시에 만났던 하나님이나 자기가 가졌던 생각을 조금 한정 짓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에 뭐 높임말이나 반말 상관없이 그냥 가장 진솔한 이야기를 적을 수 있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작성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만의 색깔이 잘 드러나는 글체로 적으면 된다. 자, 그럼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지금은 이메일로 받고 있는데 제가 이메일을 혹시 불러드리면 될까요?
네네.
어떻게 전달해드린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이메일 불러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MISSIONARY Gmail입니다.
길게 이메일을 불러주셨어요. 왜 곤란해 하셨는지 알 것 같네요. <laughs> 궁금하신 분, 네.
네, 이게 영어로 읽으면은 네, We all missionary라고 우리 모두는 선교사다 뭐 이런 의미로 네, 만든 이메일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정말 알아듣기 쉽네요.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 네.
네, 간단한 이메일이죠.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정주행 유튜브에 들어오시면은 또 보이는 라디오에서 자세하게 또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쩌면 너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간증집을 출간하기 위해서 박민규 전도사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또 앞으로의 비전도 있을 것 같아요. 기독교 교육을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앞으로의 비전이 있다면 함께 나눠주시겠어요?
이제 제가 미국의 기독교 교육을 많이 배우고 또 한국에 또 필요한 것이 있다면은 여기서 배운 것을 다시 한국에 또 가져가서 또 다음 세대들에게 좋은 신앙을 물려주는 것이 저의 큰 꿈 중에 하나인데요. 그냥 비단 신앙만 가진 잘 성장한 신앙인이 되는 것도 당연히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또 동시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능력들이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자신의 달란트를 잘 키울 수 있는 아이들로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나실 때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다음 세대를 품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또 저희 정주행에서 찾아주신 분들께는 꼭 저희가 듣고 싶은 찬양을 한 곡씩 들려드리거든요. 그래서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이 있다면 어떤 곡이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이제 새롭게 미국 유학 생활을 하면서 힘든 시간들도 있고 좀 억울한 시간들도 가끔씩은 또 타지에서 살다 보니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저를 크게 위로해준 찬양이 한 곡 있는데요. 요즘 행복이라는 찬양 많이 좀 듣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찬양, 행복.
네.
<laughs> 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요?
네네.
<laughs>
네. 그 행복 찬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저희 청취자분들이 멀리서 공부하느라고 지금 힘들지만 이렇게 비전을 가지고 계신 전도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 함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로는 아무래도 저의 성령 충만함인 것 같습니다. 학업과 교회 사역, 또 여러 가지 인간관계, 타지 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을 잊고 제 생각이나 저의 경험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결정하려고 하고 저의 자신을 드러내려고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좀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둘째로는 또 이제 제가 새롭게 간증문을 통하여서 간증집이, 이 책이 더 많은 이들에게, 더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좀 복음의 통로로서 사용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소중한 기도 제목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박민규 전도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마음이 정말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열정으로 따뜻해지고 또 그런 복음, 은혜를 나누고 싶은 그 따뜻한 마음에 함께 더 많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쩌면 너의 이야기 정말 은혜로운 귀한 책 탄생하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소식으로 저희 정주행 찾아주시길 기다릴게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까지 어쩌면 너의 이야기라는 간증집을 준비하고 계신 박민규 전도사님과 함께했습니다.